안녕하세요. 큰언니네 다육입니다. 어, 여기는 다수야 농원이고요. 오늘 보성에서 차로 두 차가 어, 다육이가 올라왔네요.
화면 이쁜 애들 빨리
그래서 뭐 여기 진열하고도 엄청 많이 저 창고에다 싸놨는데, 오늘 여기 보면은 여기 사해파라고 그러네요. 사해파 꽃 좀 보세요. 꽃을 먼저 보여드리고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얘는 사해파, 얘는 미파. 사해파 꽃 너무 이쁘죠? 얘들은 오후에 폈다가 아침에 오므라들어내죠? 다시 피고.
이건 뭐야? 이거 엘프렌드 아니에요? 나 죽인 거 다? 그죠? 이거 엘프렌드죠?
이렇게 요, 요거는 너우 같으죠? 너우?
블루엘프? 그러니까 나 이거 싹 다
여기 보니까 요 핑크딥스, 핑크딥스가 아주 유, 그냥 엄청나게 불티나게 팔렸었죠?
얘를 좀 찾고 있었어요.
핑크딥스가 또 이렇게 왔네요.
세 개.
핑크딥스. 이렇게 끝에가 물이 들어가지고 너무 예쁜 핑크딥스.
내가 지금 조그만 거 막
오늘 소개하는 것이 전부 다 천 원짜리거든요.
지금 다섯 요거랑 요거 다
천 원짜리가 오늘 올라온 게 너무 많이 좋은 게 올라와가지고 내일 여덟 시서부터 문 연다고 합니다.
싹
빨리 오시는 분이 아주 그냥, 응?
얘 이거 바이올렛 아니에요?
자구도 많고 그런 거 득템하실 줄로 압니다.
이거 바이올렛, 바이올렛인데 퀸이라고 또 줄인 건데.
여기는 바이올렛 퀸인데, 와, 이, 얘들, 얘들 좀 보세요. 이 천 원짜리가 이게 말도 안 된다고 옆에서 그러시네.
말도 안 돼.
이거 보세요. 손님이 오셨는데 천 원짜리가 이 말이 되냐? 너무 좋아요. 너무 좋죠?
엄청 좋아요.
요 자구 많은 것도 있고,
줄줄 서시오.
와, 진짜 빨리 오시는 분이 좋은 거 사 가져가시겠네요.
네, 줄 서시오.
또 여기 보니까 이 물이 빨갛게 들은 얘는 이름이 없는데, 내가 오셔서 이름은 다 적어드리니까 제가 뭘 이름 안 불러드려도 오시면은 다 적어드릴 겁니다. 이거 나일락, 나일락도 엄청 예쁘게 이 물이 들었는데 이 영상엔 잘 안 나오네요.
블루엘프 내가 기다렸었어.
그리고 여기 얘는 티피. 와, 티피가 이렇게 아유 귀여운 티피도 있고, 요건 묵은둥이 엄청 예쁘죠. 또 여기는 블루엘프. 블루엘프가 와, 그래도 뭐 이렇게 목대가 올라오는 그런 애, 애들이네요. 블루엘프. 아이고, 이런 블루엘프 이런 게 천 원이라니요. 이거 한 몇 개 합식하면 너무 예쁘겠어요. 아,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요. 이거 진짜 농사 지려면 얼마나 힘들었는데 천 원이라니요.
얘는 홍포도. 여기는 파랑색. 여기는 요런 애들은 피어리스. 피어리스. 요거는 블루 서프라이즈. 와, 이 얼큰이 좀 보세요. 얼굴이 이렇게 커가지고, 하하, 블루 서프라이즈. 또 여기는 후레뉴. 후레뉴. 후레뉴가 있고요.
어.
또 뭐 핑크딥스 여기도 이렇게 많이 있네요.
다시 또 꺼내놔야 돼. 비가 얘는 머리가 많은 애가 난 건지
그리고 여기는 수련. 와, 수련.
큰 애가 난 건지.
이렇게 자구가 많은데 이런 것도 천 원이랍니다. 정말 정말 좋네요. 수련. 여기는 살구미임금. 살구미임금이 옛날에 엄청 많이 비쌌거든요. 근데 지금은 요게 천 원이랍니다. 아, 여기 이렇게 생긴 것도 있네요. 아주 예쁜 요거 요거 요거. 반은 금이고, 아, 진짜 귀엽네요. 이런 건
얘 잘 자라요?
완전히 이렇게 요런 금들도 있고, 또 여기는 초콜릿 금. 초콜릿 금이 아주 인기가 너무 많았어요. 그래서 요번엔 초콜릿 금을 많이 갖고 왔다 합니다. 네, 초콜릿 금. 이거는 여러 개를 합식하면 너무 예쁘죠? 여기는 너우, 얼큰이 너우, 너우 얼큰인데 요렇게, 아이고, 자구 많은 것도 있네요. 이렇게 자구 많은 거, 이런 걸 어떻게 천 원에 사요? 빨리 오시는 분이 득템입니다. 요거는 네티지아, 어, 네티지아 잼. 아주 그냥 물이 노랗게 드는.
얘는 금이 아니잖아. 얘 반반이야.
여기는 얼큰이 티피, 아니 아니, 예, 도테랑, 도테랑. 또 여기는 올페, 올페씨 귀엽게, 귀엽게 생겼네요. 크지는 않습니다. 이번에는 올페.
얘도 금이 돼요? 그럼 얘는 뭐?
또 얘는 백토인가 흑토인가요? 백토이? 백토이 같으죠? 귀엽게 생겼네요.
여기에다가
여기에는 핑클루비, 핑클루비. 또 요건 시, 요거는 시크릿, 요거는 시크릿이네요. 이렇게. 요거는 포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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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미나. 여기는 얼큰이 온슬로우입니다. 천 원짜리 온슬로우가 이렇게 큰 게 어디 있어요?
열한가.
그리고 여기는 메비나. 메비나도 인기죠? 저번에 메비나 왔는데 금방 떨어졌습니다.
아니, 원래 얘네가 색깔이 이래.
메비나. 또 여기는 경화금. 아, 예쁘죠? 고르셨어요?
네.
아, 우리
요거 반반이에요.
아, 어우, 얘 뭐야? 너무 예쁘다.
응, 반반이에요.
반반이네. <laughs> 잘, 잘 고르셨습니다.
반반이.
색상 너무 예뻐요.
반.
여기 예쁘게 생긴 아이는 데스메치아. 처음 들어보는 이름이네요. 이것도 데스메치아. 또 여기는 이름이 뭘까요? 이야, 페리독스. 페리독스입니다. 아, 페리독스? 페리독스가 그 목대가 올라와가지고
비 온다.
그 인기 있는 애들 아니에요? 얘 페리독스랍니다. 묵으면 그렇게 노랗게 되나 보죠? 여기는 그 유명한 인기 있는 아보카도 크림. 아, 얘는 너무 예뻐요. 아보카도 크림. 또 여기 보니까 얼큰이 너우. 세상에 이렇게 얼큰이가 이런 게 천 원. 어머나 세상에 맙소사. 여기 있는 애는 노마. 아, 노마. 노마도 이렇게 자구가 많은 것도 있고 참 예쁩니다. 보기만 하면 전부 다 사서 합식하고 싶고 사고 싶은데 이제 자리도 없고. 아, 여기 오늘 여기 여기 지금 오신 분들이 엄청 많이 고르고 있어요. 여기 예쁜 아이는 집시. 아, 집시도 이렇게 해보세요. 자구. 우와, 거긴 또 더 많네.
이렇게.
아주 물이 들어서 너무 예뻐요. 와보시면 알지만 너무 예쁩니다. 이 영상에 그 다 표현이 안 되는데 안타깝네요. 여기 보니까 라울. 아이고 귀여워라.
녹았어. 음, 많이 녹았다.
요거 봐, 요거 봐. 너무 예쁘죠? 우와, 여기 목대 있는 거 봐봐. 아, 이런 애가 천 원? 아유, 대단합니다.
예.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음, 요거 요거 이런 거. 또 여기 보니까 얘가 얘 누구라 그랬는데 아까? 아, 애터미, 애터미. 애터미라는 애인데 무슨 애터미 다단계 같으네요. 애터미라는데 바이솔 비슷해서요. 이렇게. 아, 요런 거 바이솔처럼 여러 개 합식하면 너무 이쁘겠네요.
레티지아 가운데가 내가 죽었거든요.
요거.
음, 그거 하나 심었는데 두 개
아, 너무 예뻐요. 많은 사람이 또 골라갔네요. 아유, 요거 진짜 예쁘네요. 저도 요거 좀 사서 합식을 좀 해야 되겠습니다.
죽어가지고.
아니에요, 다.
요 귀여운 큐, 큐빅도 있습니다. 큐빅. 색상이 너무너무 예쁘네요. 큐빅. 이것도 천 원입니다. 그리고 러블리노즈. 러블리노즈가 많이 있는데 어디 다 어디가 숨었고, 비가 와가지고 막 갖다 쌓느라고 어디 다 숨었네요. 아주 예쁜 거 많았는데 러블리노즈가 이번에 많이 왔어요. 항상 러블리노즈가 금방 떨어지거든요. 여기는 창고예요. 창고에다가 다육이들 다 갖다 쌌네요. 엄청나게 많이. 이렇게. 어, 내일 아침 여덟 시서부터 문 연다 그럽니다. 여덟 시서부터 문 연다 그러니까 일찍 오시는 분이 자구도 많고 크고 좋은 거 골라 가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뭐 여덟, 아홉 시서부터 연다래도 뭐 여섯 시 오시는데요. 뭐 알아서 오세요. 알아서. 알아서 오시면 됩니다. 여기 보니까 염자금도 있네. 염자금. 염자금이 너무 예뻐요. 저거 한 박스 내놓은 거 홀딱 다 나갔어요. 여기 숨어있네, 창고에. 내일, 내일서부터 여기는 세일이 계속 된다고 합니다. 무휴고 쉬는 날 없어요. 매일 이렇게 천 원 세일을 한다고 합니다. 아, 많은 분들이 오셔서 예쁘고 좋은 거 아주 여러 가지가 있어요. 오늘 다 영상에 다 담지 못했는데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오셔가지고 예쁜 것들 득템해 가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얼마나 예뻐요. 이 살구 메인이 메인금이 옛날 같아서 엄청 비싼데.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오셔가지고 직접 보세요. 영상보다 훨씬 예쁠 테니까요. 어, 주소하고 전화번호 다수야 농원 영상에 적어 놓겠습니다. 감사합니다.